아, 여기는 인사동 마루 갤러리 이 층 오 관 아, 보리아트 이수진 작가의 개인전 스케치를 놨습니다. 실은 제가 이 전시에 전체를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보리아트 명인 이수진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많이 쓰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메이크업 누가 해줬어요?
아, 저희 딸이 해줬습니다.
딸이 저, 어, 그래요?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예요. 네, 네.
오, 역시 대단히 이쁘게 잘 나와있어요. 옷은 또 누가?
어, 이거 저희 우리 친선명인이신 배성조 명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작품도 아름답지만 모습이 아름다워서 참 손님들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보리아트가 뭡니까?
보리아트는 말 그대로 보리줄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작품인데요. 공예에서 회화까지 표현이 무궁무진한 그러한 분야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어릴 때 보면 보리아, 보리대라고 하면 그냥 흔해, 흔해서 그걸 공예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 보리아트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어, 대부분 보리줄기 하면 여치집이나 뭐 메꼬모자 만드는 걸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동호회 활동을 하다가 맥간공예를 접하고, 그리고 한 이십오 년 정도 맥간공예로 활동하다 한 육 년 정도는 대학원에서 서양화를 전공하면서 보리아트라는 이러한 분야로 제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맥간공예하고 보리아트의 차이가 뭔가요?
맥간공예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이 지금 보리아트 작품도 그렇지만 특히나 작품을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자개 아니야? 라고 대부분이 많이 느끼시는데, 밑작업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이제 엠디에프판에 카슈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보리줄기, 근데 그 밑작업이 대부분 검정색이나 붉은색이 주류를 이루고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실생활에 사용하는 뭐 보석함이라던가 이런 종류들을 뭐 하- 그런 작품들이 대부분 보리 맥감공예 작품이고요.
예. 네. 어, 예.
이제 보리 아트 쪽으로 들어가면서는 이제 서양화하고 같이 이루어지면서 유화물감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아크릴 물감 아니면 바탕이 천연염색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보리줄기라는 소재가 오브제로 사용하게 되면서 예, 회화 개념으로 넘어간 게 보리 아트입니다.
음. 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새로운 사실을 하나 배웠습니다. 그 명인이신데, 예, 명인 인증 과정은 어떻게 하셨나요?
네네. 아, 명인 인증 과정이요. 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세 번째 명인에 됐고요.
네.
이제 아마 이게 네, 세 번 도전했습니다.
아, 세 번 도전해가지고, 어, 삼수생이시네.
저는. <laughs> 네, 삼수생입니다.
예.
<laughs> 새로운 첫 삼수 느낌이었고요.
예.
예, 어, 처음에 이 특히나 맥간공예, 네, 맥간공예도 생소하지만 보리아트는 더 생소한 분야이기도 하고, 그리고 심사하시는 분들께서 아마 굉장히 생소하셔서 오히려 더 심사하기 어렵지 않으셨을까, 또 깊이 있는 이해가 많이 부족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좀 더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부족해서 한 삼수를 하지 않았나.
음. 네.
<laughs>
<laughs> 말씀을 너무 잘, 잘하시는데 아나운서 출신이신가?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예.
네.
그러면 여기 작품을 한번 볼까요?
네.
예, 예.
네네.
자, 이 작품은 설명 좀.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주 사삼에 대한 작품을 한 십여 년 전부터 해왔고요.
네.
십 년 정도 작품하면서 그 중에 어떻게 보면 제주 사삼이 왜 시작됐는지의 첫 시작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게, 어, 제주 사삼은 사십칠 년 삼월 일일 삼일절 집회에서 어린아이가 말발굽에 의해서 치여서 경찰이 그냥 가는 바람에 이제 많은 군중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사과를 하지 않고 들, 하면서 들고 일어나서 이제 그게 시작이 돼서 발발한 사건인데요.
어, 음,
그때 기마경찰이 사과를 하러 가면서 많은 군중들을 향해서 총을 겨누게 돼요.
네, 네, 음,
그러면서 여섯 명이 죽음을 당하는, 그 중에 다섯 명이 등 뒤에 총을 맞고, 그리고 한 명이 부상을 당하고 여러 명이 부상을 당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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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작품은 촉구예요.
예.
촉구를 보리줄기로 표현을 했고요.
총구, 아, 총구, 예.
촉구고 위에 보면 가는 자, 그리고 제주 사삼을 상징하는 게 동백꽃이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그렇군요. 아, 그, 그렇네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무고하게 희생당하신 분들을 상징해서 동백꽃을 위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작품을 한 거고, 밑작업은 안료, 안료 작업을 사용해서 밑에를 하고 보리를 실타래처럼 다 일일이 엮어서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내면서 만든 그러한 작품입니다.
어, 동백, 아, 예, 예. 어, 그, 저는 공예하고 사삼하고 무슨 사, 장, 연관이 있냐 싶었더니 말씀 듣고 나니까 참 가슴 아픈 사연을 예술로 풀어낸 그런 작품들 아닌가 싶습니다.
네, 특히 그리고 보리공예가 보리 아트를 어떻게 사삼 작품을 하게 됐느냐라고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음. 네, 예.
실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제주 사삼은 역사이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받아들여야지 이거를 정치적, 종교적인 색깔을 입혀서 보는 거는 제 작가로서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작품을 시작하기도 했고, 그리고 특히나 이 보리라는 소재가 제주의 오 대 곡물 중 하나이기도 하고 사삼 당시의 학살터가 보리밭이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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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예. 아, 그래요? 음.
그러면서 이 그러한 소재, 그리고 특히나 그 역사 현장에서 나고 자란 보리 줄기를 직접 채취해서 그 보리를 가지고 사삼의 이야기를 표현을 하면 어떨까라는 제의를 듣고 그리고 사삼에 대한 이제 이러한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옆에 이 작품 좀 설명 좀.
네, 이 작품 같은 경우 관세음보살님인데요.
예.
어, 대부분 맥간공예, 보리아트 뭐 이런 쪽도 대부분 맥간공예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부분이 다 보리로 표현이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특히나 이 관세음보살을 표현을 할 때 제가 아, 그 불교 용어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눈을 이렇게 표현하는 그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음. 음.
그 부분에 있어서 보리로 표현을 했을 때 굉장히 이질감이 느껴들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안료를 가지고 그 제가 직접 탱화는 배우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탱화 형식을 이용해서 표현을 했는데 정말 너무 어렵게 마무리를 했어요.
음. 네, 예. 예. <laughs> 그래.
왜냐면 이게 한 번에 되는 작업이 아니더라고요. 딱 처음 봤을 때, 어, 뭐 저 눈동자 그냥 한 번에 툭툭 찍으면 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 작품을 표현을 하려고 한 수십 번은 예, 그렸다 지웠다를 했던 것 같아요.
음. 탱화로 본다고 하면 너무 품격이 있고 색감이 너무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음.
이게 불교계에서도 이거 보, 보면 많이 응용을 하겠는데요.
<laughs> 안 그래도 제가 올 초에 불교 세계 샤카디타 세계대회라는 여성 불자들의 뭐 그러한 대회가 있었는데요.
음. 예, 예, 예. 예.
그때 초대받아서 이제 제, 제 표현대로 표현을 하자면 보리탱화, 그래갖고 보리줄기를 가지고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그리고 지장보살님 뭐 이러한 그러한 느낌으로 작품을 만들어서 제가 초대전을 했었습니다.
음. 보리테마. 음. 예, 예. 네. 그 작가님의 그 마음 깊이가, 그 깊은 깊이가 내보이는 그런 작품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 어디 많이 성함이 뵙던 분이 여기 화본, 화원을, 뭐예요? 나무를 보내주셨네요.
아, 네.
심성명인 배선주 명인.
이렇게 옷하고 같이 이렇게.
그래.
<laughs> 네.
그, 아, 역시 명인이 만든 옷이라.
네. 아, 옷도 예쁘지만 혹시 이거는 어떠십니까?
그거 뭐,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요.
<laughs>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laughs> 예.
네.
색감은, 옷 색깔하고 잘 어울립니다만은, 예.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모델이, 모델이 너무 이쁘셔서 제가 작품을 선물을 해도 그 가치가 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건 뭐 김홍도의 뭐, 그, 예.
맞습니다. 김홍도 선생님의 무동이라는 작품인데요.
어,
제가 풍각쟁이라고 작품명을 붙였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 바탕을 제가 천연염색을 사용했어요.
음, 네.
기본적으로 감물을 사용해서 밑작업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살짝살짝 불, 푸른빛이 도는 거는 쪽으로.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물, 염색을 했다기보다는 천연 염색 안료를 제가 물감처럼 사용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 작품들 보시면 보리에 색감이 들어간 것도 보리줄기 자체를 천연 염색을 해서 이러한 느낌으로 표현을 했고요.
음,
그리고 대부분 보리아트 작품이 평면적인데 입체적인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런 게 제가 디자인을 하면서 보릿대 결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결에 의해서 입체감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빛에 의해서 또 작품이 달라 보이기도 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 아, 음. 그 결을 이제 그 배치를 잘해가지고 그걸, 그걸로, 아, 그렇군요.
네.
그, 대학원에서 서양, 서양화를 전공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그 영향으로 이렇게 그 색을 이- 이용을 하시는가 보죠?
네. 아, 그렇지만 실은 서양화 관련된 작품들이 실은 이 뒤쪽으로 있어서, 예, 제가 대학원 시절에 또 만들었던 작품들도 또 이번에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 이것은
제가 희망을 표현하고 싶은 작품이었는데요.
희망?
보리줄기를 천연염색을 사용해서 오방색을 표현해봤어요.
예, 예, 예.
근데 이 보리줄기 특성상 오방색 하면 막 좀 진한 느낌으로 나온 건 아니고요.
음,
살짝 파스텔 톤으로 나와서 이제 다섯 가지 색감을 표현해서 만든 건데, 보리줄기를 실타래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음, 음,
그리고 밑에 작업은 감물이 기본입니다.
음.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아직 해보지 않은 이런 분야의 독특한 세계를 개발하셔가지고 굉장히 행복하셨겠어요. 이걸 작품 만들 때.
아, 그래도 맞습니다.
네,
어렵기는 하지만 또 작품이 하나하나 완성될 때마다 또 모든 명인 선생님들께서 마찬가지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수진 선생님이 제일 힘들고 고된 작업에 행복을 거기서 찾으셨지 않겠는가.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부엉이가 여기 있네요.
네.
그쵸.
예.
선생님의 트레이드 마크.
예. 트레이드 마크, 부엉이.
이것도 제가 이제 맥간공예에서 독립하고 나와서 이제 서양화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밑작업을 했던, 그리고 제가 일본 여행을 갔을 때 그 일본의 그 물감들이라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잖아요.
어. 예. 어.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사다가 그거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표현했던.
음. 그렇죠.
예.
꼭, 얼, 뭐, 소개를 안 하면 나전칠기라고 해도 되겠어요.
대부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 나전칠기로 알고 계셔서.
예. 그렇죠.
네.
예.
이것도 밑작업이 재밌지 않으세요? 제가 이거 밑작업은 밑에 종이 있죠.
그러니까요, 이게. 예. 종이.
종이를 눌러서 뜯어내면서 나온 저게 종이 느낌 색감이 그대로 살려 있어요.
예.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원 판넬에다가 종이를 붙이고 그 다음에 색을 칠하고,
예. 예, 맞아요. 판에다가 네. 밑작업이 먼저 됐고 그 위에다가 종이를 갖고서는 그러면서 거기에 뜯어져 나오는 느낌을 저렇게 표현한.
어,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맥간공예 작품이죠.
요건 문,
스타일이.
아,
예.
그, 그러, 음,
검은 바탕에 보리가 딱 들어가니까 이거는 정말 나전 같은? 예.
아, 그렇게 구별을. 그러니까 보리아트는 추상화적인 그런 게 많고, 예.
어, 맞아요. 네.
이것은 그 뭐랄까 우리 민화 같이 문인화나 민화 이런 디자인을, 아, 예.
네. 아, 맞아요. 그런 상징적인 느낌을 많이 담고 있는 거죠. 길상의 의미라던가, 뭐, 예.
그렇게 그렇게 구별하면 편하겠군요.
네, 네, 네.
이, 이 작품은
이제 보리하고 상관없이 이제 이거는 이제 금박을 가지고 결을 내서 만든 작품인데요.
금박.
근데 제가 맥간공예 시절에 이제 만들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예. 아,
네. 백주의 노래라고 해서.
우리 명인 중에 이제 금박, 금, 금박공예 명인이 한 분 계시죠?
아, 네. 네. <laughs> 어, 이거는 금박 결내는 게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예. 음,
네, 송곳을 사용해서 이제 비포 크기 정도 되는 거를 한 번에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번 정도 실은 쉬지도 않고 결을 내야만이 물지 않더라고요.
음, 음. 예, 예.
네.
그러면 이건 추상화로, 추상화로, 추상화로 봐야 되겠죠? 이건
네, 특히 이 작품이 이제 제가 이제 전시하기 전에 이제 마지막 과정에서 만들었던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팔, 어, 예,
보리줄기를 뜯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고, 면이 모여서 공간을 이루고, 공간이, 공간이 모여서 우주를 이루듯이 그러한 우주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원래는 밑에 지금 이 작품은 이게 제가 십 호짜리를 아홉 개를 연결을 한 건데요.
어, 음, 음, 어, 음, 예,
원래는 우주라는 글씨를 집어넣어서 그 우주 느낌으로 밑자, 보리로 표현을 한 다음에 실은 아홉 개를 다 풀어서 다른 느낌으로 만든 작품이에요.
어, 어, 음, 네.
네.
어,
그리고 밑에는 안료를 사용해서 오방색을 집어넣어서 지금 보면은 색감이 붉은빛, 푸른빛 이렇게 따로따로 티가 나는 게 보리줄기에 안료가 배어나와서 저런 색감이 나오는 거예요.
음, 어. 가까이 보니까 꼭 우주 블랙홀 뭐 빠져들어가듯이.
아, 네, 그런 느낌으로도 표현을 했고요.
네.
네.
아니, 철학적인 작품이고
음. 근데
우주 과학적인 작품.
우리, 그쵸, 우리 사람 한 명 한 명도 다 하나의 우주, 소우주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생이 다 녹아있는?
아, 예. 어,
그리고 저 작품 하면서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저 불교에서 말하는 보리행 수행자가 된 듯한 그런 <laughs> 기분을 엄청 느낀 작품이었어요.
예. 네. 그, 음. 이 작품 참 정이 가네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학원에서 이제 석사학위 청구전 준비하면서 만들었던 작품들이에요.
아, 음. 아, 그래요.
네.
의미가 깊은, 이건 또 다른 의미가 있는 작품이고, 음.
네, 감성과 이성 시리즈 작품을 제가 했는데요. 네.
원을 모티브로 다양한 원을 결합시켜가지고,
네.
뭐, 우리 흔히 세포, 뭐 분, 분열할 때 나타나는 그런 생명의 근원 같은 그런, 예.
선생님 표현이 더 멋지신데요.
아, 그래요? <laughs> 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거의 다 이제 밑작업은 천연염색, 보리줄기도 천연염색.
예. 예. 네.
네.
음. 요,
네, 그 중에 이제 저 중간에 있는 봉황이 바탕을 한지로 제가 찢어서 붙인 다음에 만들었던 작품이고요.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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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봉, 요, 이, 이 작품 말씀이죠? 어디? 아, 이, 이 작품, 아.
네. 밑작업이 한지입니다.
오. 아, 봉황.
이제 이거는 대학원 졸업하고 나서 이제 첫 개인전 했던.
음. 음. 상상의 새 봉황을 제대로 표현을 하셨네.
그쵸. 네.
우리가, 음.
이거 동백꽃일까요?
아, 맞습니다. 동백꽃이에요. 네.
음, 이것도 사삼, 아, 그래.
어, 맞아요. 사삼 때 같이 준비했던 디자인이고요. 이제 동백이 사삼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어, 저러한 기명절지도, 그러니까 그릇에 꽃이 꼽혀 있는 그러한 작품들이 집안을 평안하게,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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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당시에 희생당한 분들의 좀 넋을 달래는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던 그러한 작품이에요.
음. 아, 이건 비천도인가요?
<laughs> 네, 선녀도. 네, 네.
선녀도? 어, 그러면, 음, 비, 어,
비천상이라고도 하죠. 네.
비천, 악공, 비파도, 어,
비파도 있고, 네.
나비, 어, 제가 좋아하는 나비, 자, 자유로운 영혼,
네. 아, 그쵸. 특히나 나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왜 나방에서, 이게 이렇게 애벌레에서 이제 나비로 탈피를 하잖아요.
예, 예, 음,
환생의 의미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서, 네.
예. 이건 호랑이인가요?
네, 맞습니다. 딱 나쁜 기운을 싹 막아줄 것 같지 않습니까?
어, 그래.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느 사찰의 스님이실까?
아, 이 작품도 제가 사삼 작품을 하면서 사삼 당시에 불교계의 피해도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음, 예,
그때 당시에 열여섯 분의 스님이 돌아가시고 서른다섯 개 사찰이 불타서 없어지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 이를 진술해 주시면서 했던 그러한 스님의 모습을, 이제 고통스러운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어, 예, 예. 오, 그, 아, 그래요.
네.
이야, 가- 갑자기 숙여, 숙연해지네요.
네.
다양한 사이즈의 이제 상품화 작업을 하셨는가 보죠.
네, 이쪽 공간이 이제 아트페어 공간처럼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예.
네.
아, 이쪽은 저쪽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나비의 꿈, 뭐 희망, 좀 희망 같은 걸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작품이고요.
어, 이, 어, 음. 이거 시- 발자국이죠?
네, 이 발자국도 제가 사삼 작품 하면서 만들었던 작품인데요.
어, 예.
발자국을 글씨를 다 일일이 하나하나 새겨서 발자국 모양을 만든 거고요.
그, 어,
붉은색은 죽을 사자를 다 풀어헤친 거고, 파랑색은 삼자를 넣어서 이게 죽고 살고, 예, 왜냐 하얀 눈밭에 지금 발자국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사삼 당시에 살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갔다가 발자국에 의해서 발견, 돼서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발자국 모양은 다 일일이 다르게 표현을 해서 살기 위한 그런 몸부림을.
오, 아, 어, 음, 음. 어, 빨간, 빨, 음,
그리고 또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게 색깔을 청, 적을 나눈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 남과 북처럼 이게 색깔로도 많이 구분하고 음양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러한 느낌을 어떻게 보면 이게 현재도 이어지고 있지 않나.
음, 음, 음.
네.
이거 빨간색은 죽을 사자고, 이거, 이것은 뭐 이공,
네네. 삼, 삼이라는 여기 보면은 여기 한글 요 하나만 살리고 나머지는 다 풀어서 넣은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 눈밭에 발자국이다.
네.
네. 이 호랑이는 흔히, 흔히 많이 묘사되던 그 모양의 호랑이네요.
네.
그 뒤, 그, 백끝, 아, 황칠.
황칠을 사용했습니다. 네.
다양하게 응용하시네. <laughs> 황칠.
황칠 느낌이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어, 그러네요.
네.
최후의 만찬.
네.
예. 표정도 아주,
엄청 신경 썼어요.
예?
원래 저.
그냥 붓으로 그린 것보다 이거 이 칼로 오래 가지고 표현한다는 게 이게 엄청, 예.
예. 원래 제가 이거 디자인하려고 했던 그, 그 사진이 생각보다 얼굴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느낌 살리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아, 그래요.
네.
대단하십니다. 이것은 만리장성인가요?
아이고, 이건 네, 수원 화성인데요.
수원성? 아, 수원성, 화성?
화서문과 서극 공신등을 네, 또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그 우주를 보리 시리즈를 같이 위에다가 집어넣어서 이렇게 표현한.
어, 음, 음, 그래, 그래요.
네.
어. 요, 요, 요 작품은, 예,
이게 이제 전시 준비하면서 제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인데요.
예,
우주를 보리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작품인데, 우주라는 거는 이게 정해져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실은 제가 이렇게 옆에서도 옆에서 보시면은 옆에도 고리를 다 일일이 채워서 네, 공간의 확장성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던 작품이고요.
예. 음. 아, 그래요. 음,
고리 줄기를 하나하나 하나 뜯어서 붙여서 만드는 작업.
아, 정성, 요, 요 작품 하나 하려면 잠을 며칠 못 자고 하시는 거예요?
아, 저 실은 이게 너무 시간이 촉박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 밤샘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음.
정말 잠깐 잠깐 눈 붙이기만 하고 해서 제가 실은 여태까지 삼십일 년째 제가 되는데 작품을 하면서 종아리가 실핏줄이 터진 게 처음이에요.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저 작품 하고 나서 다 실핏줄이 터져버린.
<laughs> 음. 음. 하여튼 이 시대 이 나라 예술가들이 그 고뇌와 그 어려운 조건 속에서 이런 엄청난 작품을 잉태하느라고, 잉태해서 탄생시키느라고 너무 고생들 많으신데, 이 전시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대박 나시기를 바라고, 이 전시에 대한 설명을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특히나 이번 전시는 제가 삼십일 년째 보리아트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오 년은 맥간공예, 그리고 육 년은 보리아트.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는, 어, 제 보리아트 인 삼십일 년 인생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십시오.
그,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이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예술문화 보리아트 명인 이수진 선생님과 작품 소개 또는 작품 세계 또 작가관을 함께 했습니다. 비가 오는 구월의 어느 날 인사동 마루에서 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